가을이 오지 않는 나무. 어느 농장에 큰 은행나무가 있었어요. 이 나무는 정말 멋있는 것 같아. 쭉쭉 뻗은 모습이 장군처럼 보이는군. 나무를 본 사람들은 모두 칭찬했지요. 은행나무는 사람들이 자신의 모습에 감탄하는 것을 보고 기분이 좋았답니다. 들판에 색색의 꽃이 피고 나비가 날아다니는 봄이 찾아왔어요. 봄의 요정은 따스한 바람을 큰 은행나무에게도 불어주었죠. 은행나무는 푸르른 새싹을 틔웠어요. 사람들은 싱그러운 봄 향기에 즐거워했답니다. 무더운 여름이 오면 나무에 초록이 짙어지고 잎도 더욱 풍성해졌어요. 사람들은 나무 그늘 아래에 찾아와 쉬곤 했죠. 하얀 눈 내리는 겨울이 오면 나무는 반짝반짝 멋진 솜옷으로 갈아입었어요. 그리고는 아름다운 자신의 모습에 흡족해했답니다. 하지만 매년 가을이 오면 은행나무는 얼굴을 찌푸렸어요. 이 옷은 정말 마음에 안 들어. 너무 낡고 지저분해 보이잖아. 은행나무는 노랗게 물든 나뭇잎이 싫었던 거예요. 그리고 주렁주렁 달린 열매도 싫었어요. 냄새나는 열매 때문에 너무 괴로워. 게다가 사람들이 나무 열매를 따겠다고 가지를 마구 흔들어대고 기다란 막대기로 때리기까지 해. 아, 제발 그만해요. 내 소중한 가지들이 부러지잖아요. 나무가 큰 소리로 말해도 소용없었어요. 가을이 정말 싫어. 제발 가을이 안 왔으면 좋겠어. 은행나무는 화가 나서 소리쳤어요. 뭐라고? 가을이 안 왔으면 좋겠다고? 마침 옆을 지나가던 가을 요정이 나무가 하는 말을 들었어요. 흥, 그럼 원하는 대로 해주지. 가을 요정은 휙 하고 사라졌어요.
이듬해가 되었어요. 뜨거운 여름이 지나가고 다시 가을이 찾아왔죠. 다른 나무들은 모두 노랗고 빨갛게 가을옷을 갈아입었어요. 탐스러운 열매도 주렁주렁 열렸죠. 하지만 큰 은행나무는 노랗게 물들지도 않고 열매도 열리지 않았어요. 농장 주인 아저씨가 걱정스러운 얼굴로 은행나무에게 다가왔어요.
곧 있으면 겨울이 올 텐데 이게 무슨 일이지? 나무가 어디 아픈가?
아저씨는 어쩔 수 없이 나무 전문가를 불렀어요.
아무래도 은행나무가 죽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잎도 물들지 않고 열매도 맺지 못하는 것 같아요.
아저씨는 한참을 고민에 빠졌어요.
그래, 그냥 베어버리자. 죽은 은행나무는 필요 없어. 덩치만 커서 자리만 차지할 텐데 뭐.
이 소리를 들은 나무는 깜짝 놀랐어요.
아저씨, 저 죽은 게 아니에요.
하지만 아저씨 얘기는 들리지 않았죠. 아저씨는 성큼성큼 창고로 들어가 커다란 도끼를 들고 나왔어요.
<laughs> 어, 어떡해. 가을아, 왜 나한테만 오지 않는 거니? 지금이라도 와줘. 제발.
큰 은행나무는 엉엉 울면서 잘못을 뉘우쳤어요. 아저씨는 나무를 향해 도끼를 휙 들어 올렸어요. 바로 그때 어디선가 시원한 가을바람이 불어왔어요. 가을 요정이 큰 은행나무에게 다시 찾아온 거예요. 은행나무는 노란 가을옷과 주렁주렁 탐스러운 열매를 맺었죠.
어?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나무가 다시 살아났네?
아저씨는 도끼를 내려놓았어요.
고마워, 가을아. 다시는 투덜거리지 않을게. 가을이 얼마나 소중한지 이제 확실히 알았어.
가을 요정은 은행나무를 보고 미소를 지었어요. 그리고는 다시 가을을 전하러 떠났답니다.